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골길을 산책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바람이 쌀쌀한 겨울인데요. 그래도 막상 밖에 나와서 걸어보니까 <laughs> 시원해요. 겨울의 매력은 저는 하늘이라고 생각해요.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늘을 보자. 정말 하늘을 보면 온갖 시름을 다 잊게 하고, 그리고 맑은 그 하늘의 파란 빛깔이 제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겨울 하늘 보는 거 너무 좋아해요. 옹기종기 모여있는 시골 집들 참 정겹고 평화로워 보입니다. 그냥 걷기만 해도 마음은 이완되고 행복해집니다. 마음속에 행복 호르몬이 솔솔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린 시절 시골에서 자란 이유 때문인지 시골에 오기만 해도 그렇게 편안해지고 행복해져요. 그래서 저는 시골 생활을 이렇게 5도 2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엄나무 <laughs> 가시예요. 오늘은 냉이를 캐볼까 하고 나왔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봄나물 중에 최고는 냉이잖아요. 북풍설안의 그 찬 흙의 기운을 받아가면서 자란 냉이를 캐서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죠. 그래서 냉이 캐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생각보다 냉이가 많진 않더라고요. 옛날에 이렇게 시골에는 지금쯤이면 겨울 방학 때라서 언니와 오빠 그리고 온 동네 마을의 아이들이 모여서 참 깔깔거리고 웃으며 온갖 재미난 놀이들을 하며 보냈었는데요. 지금은 시골이 너무 조용해요. 이 마을에 아이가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꼬꼬닭이에요. 어린 시절에 저 꼬꼬닭 닭장에 가면 알 꺼내러 가잖아요. 그러면 저 닭들이, 제가 그때 어렸는데 저를 깔보고 매일 막 콕콕콕 저를 찍어댔어요. 그래서 저는 닭을 굉장히 무서워했거든요. 특히 저 장닭. 야! <laughs> 오, 여러분 보기 힘든 풍경이죠? <laughs> 동물들은 참 여유롭고 느긋합니다. 그쵸? 천천히 먹을 거 찾아서 이리저리 배회하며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그 파란 하늘 보며 여유롭고 느긋하고 슬로우 그런 생활을 여러분은 좋아하시나요? 어떠세요? 요즘에 현대 도시인들은 정말 바쁘게 살죠. 온갖 매체 속에 <laughs> 휩싸여서 하루도 핸드폰을 손에서 떨어 떼어놓지 못하고 말이에요. 제가 며칠 전에 서울에 가는데 지하철 안에 모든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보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나와서 하늘도 보고 나뭇가지에 지어진 까치집도 보고 그 까치집 하나 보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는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 그것은 아마도 어린 시절 시골에서 살면서 느꼈던 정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요즘의 아이들은 그런 정서를 아마도 알지 못하겠죠. 어린 시절 무엇을 보고 어떤 감성을 느꼈느냐가 평생 살아가는데 아주 좋은 자양분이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놀면서 단단하게 단련된 그런 신체 그리고 정신력들이 살아가면서 다 보배로 경험으로서 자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캔 냉이는 이만큼 캤어요. 보세요. <laughs> 그 겨울 땅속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견디어내면서 만들어낸 뿌리 엄청 길죠. 이 뿌리가 굉장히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또 영양도 엄청 많잖아요. 비타민의 보고 겨울 냉이. <laughs> 오늘은 이 냉이국으로 된장찌개를 끓여서 또 시골의 정취를 흠뻑 느끼면서 그렇게 또 시골 생활을 즐기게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시골에서 냉이캐 오면서 시골의 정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